짧게 짧게 짧게.
아, 흰색이라 잘 안 보이네.
뒤에 하나 있다. 맨온 맨온.
어이구.
하하.
야, 건너 빼라!
잘못 잘못 봤다.
진짜 방금은 너무.
오.
어? 의도한 것인가?
한준 뒤에 온다, 뒤에 온다. Good. 미리 미리 봐야 돼, 미리 봐야 돼. Good.
아이 좋다.
오, 아, 월클 움직임과 그저 그런 마무리.
그저 그런 정도면 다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성훈이는 진짜 움직임이 너무 좋아. 야, 이거 녹음하고 있지?
어, 하고 있지.
성훈아 듣고 있지? 어, 움직임은 월클이었다. 어, 여기까지. 아, 움직임이 너무 좋아.
아, 공간을 잘.
아니, 항상 성훈이는 니어에 있어. 내가 지금 주문했거든. 우리가 골키퍼 올 거면은 무조건 니어 포스트 나가야 되는데 성훈아, 니어라.
민식이 민식이.
봐봐, 성훈이 또 니어에 있어. 볼이 주로 바뀌잖아.
아이 good.
Good. 오, 뭐야? 아니?
가운데로
욕할 뻔했.
전호가 전호가 벌려서 그냥.
어, 주력 경쟁 가면 쉽지 않은데.
가줘야 돼 승준 가줘야 돼. Cutback cutback cutback.
주력 경쟁, 주력 경쟁하면 쉽지 않은데.
근데 안 써도 됐었는데.
나가는 궤적이었나?
너 친구 아니야?
네.
나, 나가는 궤적이었어?
네, 약간 죄송합니다.
관리 안 해?
네, 높이가 높이가 그냥 섰어도 됐긴 했어.
좀 삐리, 삐, 삐리 안에 내려와가지고.
멋있었다.
좀, 그래도 저 친구는 좀 멋이 있어가지고.
멋있었어 멋있었어.
하이라이트였어.
됐다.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오!
맞았어?
뭐야?
미끄러졌어? 아니, 야, 야, 미끄러졌어. 잡았잖아.
아니 이, 이 사이로 들어.
아, 오나나 했나?
똑바로 하자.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부러졌다고?
밀어달라고?
탑? 탑, 탑 닦아달라고?
아, 밀, 밀대 하나 달라는 것 같은데, 덧가래?
아 저기 털어, 털어달라는 것 같아.
아유.
저기가 미끄러웠나 보다.
영원이 친구니까 영원이가 하자.
성훈아, 저거 네가 해줘야 돼.
너희 돈다 돈다. Nice nice.
우리가 너무.
재영이 재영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아, 야!
이야.
야, 그걸 잡고! 아니야, 패스는 했어, 전욱이가.
아니,
아, 성훈이.
저 슛한 거 같, 성훈이 슛한 거 같은데.
성훈이 슛한 거지.
맞아.
저렇게 안 해.
아니, 잡고 해도 됐는데, 방금은.
까비 까비.
아니, 때리는 게 맞긴 한데.
그러니까 움직임이랑 동작은 이피엘에서
아니, 그냥 진짜.
이피엘에선 저렇게 안 해요. 무조건 논스톱.
참 고상하게 까.
아니, 아니 근데 그냥 때리는 게 맞아. 저렇게 인정하지 맞아.
나였으면 잡고 돌고 빡빡.
원래 잡고 돌고 하다가 또 와. 잡고 돌고 씨발 언제까지 잡을래 이거잖아 원래.
아니, 근데.
이게 원래 그거야. 아니 때리는 게 나는 맞다고 봐. 어, 아니 저희 치지 마요. 갖다 대면 그건데. 야, 어, 야, 뭐야?
아유. 알아 짧게 하라니까.
야, 삼 미터
알아, 짧긴 해.
아. 짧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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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조건 무조건.
서로 화가.
서로 그 거의 거의 서로 힐난을 성립지 않게. 원래 젊은 팀 매력 아니냐.
저, 저희 오 년 전에.
그러니까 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이거 뭐야. 어, 되죠?
형 여기 받아줘야 될 것 같아. 형 여기 받아줘야 돼. 야, 야, 여기도 와, 여기도 와!
이거 잘 안 돼.
기전이가 뭐 늦어요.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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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사이드 바로. 땅으로, 땅으로.
아이고.
어허.
아니 철저히 말했잖아. 가운데 올 때는 슛밖에 안 돼. 그대로 이해하고 있어. 어.
형 뒤에, 뒤에 없다, 뒤에 없어, 뒤에
킥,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승준이가 좀 밀어줬어.
맨온, 맨온.
다시 나가, 나가, 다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다시 주고, 그래서 받고. 가운데 주고. 아이.
아이고.
좋됐다. 재영 내려야지.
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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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방금은 정남이가 잘못했어. 너무 명확하게 신호를
됐어, 됐어. 천천히, 천천히.
나는 이거 했다. 아니 아니 그 어필 해줘야 돼. 그거 안 하면
음.
오, 다시 다시 다시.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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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어, 친구분도 좀 위험한데요?
쟤 좀 위험하게.
버스리 이상하네.
너 친구라고?
아니요, 저는 안, 저는 안전하게 하는데.
쌍남자 스타일이라.
오케이, 됐어.
아하. 전욱이 완벽한 거 아니면 안 할라. 아이고.
바짝에, 미야 바짝에!
와, 터치 좋았다. 여기 오른발인데? 여기 저, 저, 저 사람이 왼발이지. <laughs> 저기 뭐야, 아니. 야, 씨발, 야, 뭐야.
구라핑 뭐야, 구라핑.
왜 우리 팀 올라온
오.
Good! 아이, 정남 good. 어유. <laughs> 어유. 어유.
영화 좋아.
사람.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주우가, 중 승준 주우가, 승준 주우가. 아.
야, 안 돼, 안 돼.
나이스.
수비!
아니, 이게, 아니, 현생이 원래 고달픈 거야. 나도 오늘 생일이니까. 아,
오, 오, 오.
생일 언제냐?
너무 까는 거 아니야?
야, 저 장갑이 문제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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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이 언제냐고 물어보면 안 돼.
오, 야, 위험해.
저거 받았으면 바로
이게 우리가 미드에서 모든 패스에서 자꾸 끊기는데 그러고 미드가 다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아라랑 한두는 잘 좋은 것 같아. 압박. 근데 너무 빨리.
아니?
자, 라인을 올립시다.
압박이 좋아, 압박이. 많이 뛰어.
오, 봐봐. 아이고.
Goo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확실히.
어, 야, 야.
충분히 할 만한.
나와 있어. 맨온이다, 맨온. 아, 조용히 왜 안 와? 교체, 교체, 교체. 잠깐만. 민식이 교체 달라네?
교체! 교체 교체.
형, 형, 형.
나나? 나 나 나 나. 원태 안돼 원태 안돼.
원래 예정된
아, 원래 예정됐구나.
아. 까비.
이제 아픈 거 아니지?
네.
어.
시간 보고 있는데 몇 시까지 몇 분까지인지 모르겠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뭐 반이지 뭐 반. 수고했어. 물 마셔.
야, 올려 가, 성훈아 그냥 가. 그렇지. 야, 씨, 가자.
아, 저거.
잘했다, 잘했어.
아깝다.
이건 잘했어.
Go go good.
안 잡아도 돼.
나이스 나이스.
잡아도 돼.
원래 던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원래 옆으로 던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옆으로 하면 안 돼. 어, 안 돼. 몸 방향하고 같아야 돼. 나이스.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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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잘 살았어, 잘 살았어. 형 가운데로 가.
성훈아! 비행기를 쳐다보자.
나이스.
같이 가야지, 같이, 같이, 같이!
아유 길어.
오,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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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자, 성훈아! 야,
야.
아.
야.
아니, 골키퍼 누워있는데 다 때리냐. 이게 속았잖아.
아, 아까 아까 아까도 저기 디스코드에 써있는데 슈팅 하신 줄 알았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얘도 지금 프로로서 할 수 있는 병신 같다는 말을 하는 거야.
깜짝 놀 깜짝 놀래서 어?
실수하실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저게 무슨 못돼요.
그냥 병신이라고 해 너도.
포도 바꿔야 돼요.
아니 저게 딱 누워있는데 골대 딱 하냐.
형 반대 체크 반대 체크.
녹으면서 더 미끄러워진 것 같아.
어.
많이 녹았다.
일단 오.
이따가 한번 코치로 바꾸자 하자. 너 이따 여기 뛰기 편하게.
뭐가 문제지?
뭔가 이 미드 압박에 잘 정신 못 차려.
저희가
그렇다고 우리가 지금 많이 이기고 있는
아.
어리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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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 저도 가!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저도 알아, 알아, 알아.
조금 아깝다.
그래, 라인 올려. 너무 내리지 마.
통통 튀더니. 오, 뭐야? 일단 자, 좋아, 일단 좋아. 아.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저분 딴 데 오셨다.
아, 치고 가, 치고 가! 됐다!
오!
오!
와! 와, 역시 우리 팀 스트라이커.
믿을 건 성원이 형밖에 없어.
역시 우리 팀 스트라이커.
아까.